너가 왜 여기?
너야말로 여기 왜?
아, 내가 미리 얘기를 안 했구나. 아, 제가 저번에 인터뷰하는 조건으로 우리도 레비 씨랑 거래를 좀 했어요.
그럼 얜... 아니, 이분은?
아, 이분은 우리 팀의 새로운 인턴? 제가 스카우트했어요?
두 분 아는 사이예요? 어떻게?
그게 그...
과 동기예요.
아, 그럼 사전 인터뷰는 우리 한주 씨가 맡아주면 되겠다. 둘이 친구니까 레비 씨도 <laughs> 그게 더 편할 것 같고. 그죠, 레비 씨?
아, 네.
저기 있잖아. 나 노래 하나만 들어주라.
어?
내가 편곡을 하나 했는데 다른 사람이 듣기엔 어떤가 해서.
아, 뭐 별 도움은 안 될 텐데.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는 햇살에 마음을 맡기고 나는 너의 일을 떠올리며 수많은 생각에 슬퍼진다. 우리는 단지 내일의 일도 지금은 알 수가 없으니까 그저 너의 등을 감싸 안으며 다 잘 될 거라고 말할 수밖에. 더해줄 수 있는 일이 있을 것만 같아 초조해져. 무거운 너의 어깨와 기나긴 하루하루가 안타까워. 내일은 정말 좋은 일이 너에게 생기면 좋겠어. 너에게 자격이 있으니까.
울어?
미안해. 내가 괜히 부탁해서. 어, 그, 그러니까 이제 그만 울고. 미안. 근데 그렇게 별로였어? 갑자기 왜?
아니, 좋아서. 그냥 노래가 좋아서.
아이고, 송한주. 너 그만둔 지가 언젠데 아직도 안 가져갔어?
나른한 오후 재미도 없고 일말의 의욕 하나도 없어.
플리였어.
일상에 지쳐 지겨운 날들 사는 건 뭔가.
이 시간에 여긴 왜?
그냥 갑자기 생각나서. 할 말도 있고 시간 괜찮으면 올라가서 얘기 좀 해.
어? 안 돼. 안 돼. 일단 여기서 나가자, 빨리.
아, 어디 가는데? 저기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야. 그 전에 한 잔 마시고 시작하자. 짠. 마셔.
어,
어우. 아, 위험할 뻔했다.
그 내가
뭐야?
있잖아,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딱 하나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많이 취했어.
나 진짜 옛날부터 너 좋아했다.
야, 너는 우리가 안 지 얼마나 됐다고 헛소리를.
아니다, 좋아하는 게 아니라 동경한다. 나 너 엄청 동경해.
Stars falling, I'm falling to you. 별빛처럼 내게.